얼마 전에 싱가포르 기사에서 세계 최초의 해양 호텔의 운명 뭐 이런 비슷한 기사를 봤어요. 그래서 흥미 있어가지고 읽다 보니까 그게 바로 해금강 호텔이었던 거예요. 싱가포르 사람들은 해금강 호텔이 사라지는 거를 굉장히 아쉬워해요. 왜냐면은 싱가포르이 그 호텔을 만들었더라고요. 호주에서 다이버로 일하던 타르카라는 사람이 산호의 아름다움에 반해서 여러 사람들한테 산호를 보여주고 싶다. 산호로 관광산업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그 산호초가 있는 바다에다가 호텔을 만들어서 세우기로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싱가포르 회사와 계약을 맺은 거예요. 호텔을 만들기로. 그러니까 floating 호텔이라고 물에 둥둥 떠 있는 호텔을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환경단체에서는 당연히 반대를 했습니다. 그 호텔을 거기다가 세워놓고 사람들이 많이 오면 산호한테 아무래도 좋지 않을 테니까 반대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그냥 밀어붙인 거예요. 이 호텔은 호주의 부유층과 외국인 관광객을 상대로 만들어졌는데요. 이백 개가 넘는 방이 있었고 떠다니는 테니스 코트가 있고 유리바닥 보트가 있었대요. 그리고 바도 있고 나이트클럽 등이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또 호텔이 다 만들어지기도 전에 건설회사와 몇 차례 의견 충돌이 있어서 건설이 예정보다 육 개월이 늦어지면서 총 사천만 달러가 더 들어갔답니다. 근데 또 문제는 산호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싶다고 만든 이 호텔 때문에 이 호텔이 놓여질 바다에 산호들을 굉장히 많이 베어냈다고 해요. 호텔을 바다에 옮기고 그리고 개장하기 몇 주 전에 열대성 사이클론이 심하게 분 거예요. 또 파도도 높고 강풍 때문에 호텔이 파괴가 됐다고 합니다. 다 파괴가 된 건 아니고 수영장 부분이 완전히 망가져서 전혀 사용할 수 없게 되었대요. 그래서 영업을 하려고 처음 개장했을 때는 벌써 몇 천만 달러를 손해를 보고 개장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 말에 세계 최초 floating 호텔이다 이러면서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개장을 했나 봐요. 근데 이게 바다에 떠 있으니까 호텔을 가려면은 수상 택시를 타거나 아니면 헬리콥터를 타고 가야 되는데 날씨가 계속 안 따라주는 거예요, 운이. 바람이 너무 세게 분다거나 아니면은 파도가 너무 높게 치는 날은 호텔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호텔을 예약했다가도 날씨 때문에 취소되는 경우가 너무 많고 그럼 이건 고스란히 호텔 측에서 손해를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손님을 태우고 다니는 수상 택시 중에 한 대에 불이 붙는 사건이 일어났대요. 다행히 사망자는 없었는데 여러 가지 이렇게 문제들이 생기고 설상가상으로 이 호텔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이 차 세계대전 때 바닷속에 가라앉아 있던 백 톤의 화약을 발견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소문이 도니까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그 호텔로 여행을 가고 싶지 않아 하는 거예요. 예약을 해도 파도랑 바람 때문에 못 가는 일이 자주 발생하고 또 만약에 갔다고 하더라도 그 호텔에서 머무는데 파도랑 바람이 세게 불면 굉장히 무서울 거 아니에요. 게다가 수상택시에 불도 난 적이 있고 탄약 백 톤이 근처 바다에서 발견됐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아무래도 꺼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할인을 해도 더 이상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아서 굉장히 힘든 경제난 때문에 결국 호텔 문을 일 년 만에 닫았다고 합니다. 이 얘기를 들으면서 혹시 자연이 너무 화가 나서 호텔을 더 이상 이용 못하게 만들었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많은 도시들이 락다운하고 그러고 나서 공기가 너무 좋아지고 할 때 혹시 지구가 좀 숨 좀 쉬어보자고 이런 무서운 바이러스를 만들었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세계 최초의 floating 호텔은 호주에서 결국 문을 닫았고 이 호텔은 베트남에 팔리게 됐어요. 한 일본의 투자회사에서 이 호텔을 사서 베트남 사이공 강변에다가 띄웠는데 그때는 베트남하고 미국하고 전쟁이 끝나고 굉장히 많은 관광객들이 베트남으로 몰리고 있던 시절이었대요. 근데 번듯한 호텔도 없고 하니까 이 호텔에 도착했을 때 인기가 어마어마했다고 합니다. 호텔을 거기에다 도착시켜 놓고 거기에 나이트 클럽 등을 더 추가로 만들었었나 봐요. 그래서 호텔 자체로도 인기가 많지만 여행 가서 야간은 즐길 거리용으로도 이 호텔이 인기가 굉장히 많았대요. 그런데 채 이 년이 지나기도 전에 베트남에서 그 근처에다가 호텔을 굉장히 많이 짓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점점 새 호텔로 몰리고 이제 낡은 호텔은 더 이상 가고 싶지 않아서 또 경영난에 부딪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일본 사업가가 다시 또 판 게 현대 아산한테 판 거예요. 그래서 현대 아산은 그 floating 호텔을 다시 싱가포르로 보내서 좀 수리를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북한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작년 시월에 김정은이 너무 낡고 흉하다고 그거를 전부 없애겠다고 한번 방송에 나와서 얘기한 적이 있었잖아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그게 계속 연기가 돼서 아직 행해지지 못했는데 싱가포르 사람들은 굉장히 아쉬워하더라고요. 본인들이 만든 세계 최초의 floating 호텔인데 그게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고 하니까 굉장히 아쉬워한 거예요. 근데 그거는 현대 아산 재산이기 때문에 북한에서 그렇게 함부로 막 없애고 이러면 안 될 것 같거든요. 북한하고 다시 대화가 좀 잘 돼서 이산가족 상봉도 다시 하면 좋겠거든요. 이산가족 분들이 나이가 굉장히 많으셔서 더 시간을 지체하면 안 될 것 같거든요. 평창 올림픽 때 북한에서 참가하고 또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에 가시고 김정은하고 판문점에서 만나고 그럴 때만 해도 이산가족분들 꼭 상봉하실 수 있고 뭔가 좀 남북관계가 평화적으로 발전적으로 잘 갈 수 있겠다 했는데 베트남에서 트럼프가 북미 회담을 망친 후로는 지금 계속 안 좋은 상태잖아요. 다시 한번 평화적으로 대화들이 이루어져서 연세 많으신 이산가족분들이 얼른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해금강 호텔도 세계 최초의 floating 호텔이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많은 이산가족분들이 거기에서 만남을 가지셨고 하니까 역사적으로 남겨둘 값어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잘 수리해서 또 다른 이산가족분들이 거기에서 좋은 만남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